아, 이걸 송아지 겨울에 말리는, 겨울에만 말려요?
네.
그렇지, 뭐 여름
겨울에만.
네.
겨울에만 하는 거지.
아, 이렇게 두 분이서 들고 송아지를 안아서 들어 올려요?
저 이제 들것이 있는데 들것에가 옮기기 옮기죠.
예. 아.
이렇게 이제 위에서 내려째주고
아, 드라이기를 위에다 꽂는 거예요?
저기는 들어 일부러 꽂고 여기에 송풍기는 원래 달려 있고.
아. 아, 밑에서 바람이 올라오고.
이리 올라오잖아, 이리.
네.
예.
바람이 여기 보시면 이쪽으로 해가지고 이쪽으로 해가지고 바람이 올라옵니다.
아, 예, 예.
그래서 올려주는데 꼽는 거 갖고는 한계가 있어가지고 위에서 또 네.
위에서도, 위에서 저 드라이기로. 아. 이 안에 삼십 분 있는 데 있나요?
한 삼십 분만 반
한 삼십 분 정도.
어, 드라이기 두 개를 꽂아주네요.
그러니까 이가 이제
뭐 추울 때는 추울 때는 두 개 뽑기도 하고 한 개만 뽑기도 하고 너무
예.
날 되게 춥잖아요.
예.
그럼 온도 안 올라가. 그러면 여기 이제 온도를 예나서 하면서 보면서 어, 어.
아, 그래서 이 온도에 달려 있는구나.
두 개 이제 뽑을 때도 있고, 두 개 털 수도 있고, 한 개 털 수도 있고, 또 온도 올라가면 안 털 수도 있고.
예. 말리고 나면, 그러면 수건으로 안 닦아줘도 돼요?
네, 그건 안 닦습니다.
어, 안 닦아. 전혀 안 닦아.
아, 안 닦아요?
네.
아.
저거는 우리가 이제 개발했는 게라.
아, 위에 구멍은?
예.
드라이기는요?
예.
아, 예.
저걸로 금방 열이 확 안 올라가 준 게, 저걸로 예, 같이 쏘고 나서는 온도가 많이 올라 한 삼십 도, 삼십 한 오 도 되면 위에 끄고 밑으로 보면 이제.
예. 위에서도 같이 싸주네. 아.
겨울에 와 되게 추운 날 있잖아요.
사장님은, 시-, 예.
빨리 올려야 될 거.
시대를 앞서가시네.
좀 만들어 놨는데.
아, 이게 들것이 군대에 쓰는 것 같다.
네. 네?
<laughs> 군대에서
<laughs> 임시로 좀 만들어 놔 쓰는 게.
이걸 두 분이 송아지 들고 옮기는 거야. 낳자마자.
네.
예, 그래서 저 안에 집어넣어요.
네.
아.